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에 백 퍼센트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과 전략들은 항상 존재한다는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 분석을 통해서 보다 더 높은 확률의 종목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매번 올라오신 영상 시청하시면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아래 빠르게 성장 중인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 벌써 구독자 육만, 어, 삼천 분이 넘어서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항상 감사한 마음을 되돌려드리고자 다양한 무료 자료집을 꾸준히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께 이번에 준비한 자료집 이천이십사 년도 에이아이 로봇 이차전지 기업들 중에서 어닝 서프라이즈 기업이죠. 매출 실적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을 만한 기업들만 싹 다 모아서 관련된 종목들을 정리해 놓은 자료집입니다. 해당되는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해당 섹터가 얼마나 긍정적으로 성장할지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 어, 여러분들 시간을 좀 절약하고자 하시는 분들, 어, 종목을 고를 때 해당 자료집만 받아가셔도 정말 이천이십사 년 투자, 어, 정말 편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해당 자료집을 무료 영상, 해당 자료집을 무료로 얻어갈 수 있는 방법을 영상 마지막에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영상 주제는 무엇이냐? 백 년에 한 번 오는 매수 기회, 일월 협동로봇 이기업 세계 일 위 됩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최근에 바-, 다가오고 있는 새로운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서, 어, 우리의 직업이 변할 만큼 에이아이의 영향력이 굉장히 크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런 에이아이가 탑재되기 시작하면서 로봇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해당 로봇 기업들 중에서도 주목받는 것이 역시나 협동 로봇이죠. 사람의, 사람과 일을 함께 할 수 있을 정도로 똑똑한 에이아이가 탑재된 기업들 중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기업은 어떤 기업인지 최근, 어, 로봇과 관련된 뉴스들을 살펴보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최근 글로벌 기업의 서비스 로봇 시장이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도 팔, 천팔백칠십삼억 달러 규모로 성장한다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어, 글로벌 서비스 로봇 시장이 이천삼십 년도까지 한화로는 이백사십오조가량 규모로 빠르게 성장할 전망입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글로벌 서비스 로봇 시장은 연평균 삼십육 점 일오 퍼센트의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특히나 기업과 조직이 빠르게 변화하는 소비자 트렌드와 노동력 부족, 부역 문제, 공급망의 붕괴와 같은 다양한 외부 요인이 겹치면서 많은 사람들이 해결책으로 서비스 로봇과 같은 첨단 기술에 눈을 많이 돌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코로나 바이러스 시기 때 우리가 노동력이 부족해지는 현상이 왔었죠. 그런 시기 때에도 굉장히 이 로봇 자동화가 돼 있는 기업들은 이 문제를 피해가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로봇 에이아이가 도입될 만한, 어, 이벤트가 존재해 있어서 더욱더 적극적으로 로봇들이 도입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로봇 사업에 문제도 있었습니다. 최근에 가장 빠르게 도입했었던 로봇들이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데요. 로봇 도우미도 진땀, 어, 일부 경로당 사업을 포기했다는 내용입니다. 왜냐? 나이대가 많으신 분들, 우리가 이제 젊은 층도 분명히 존재하겠지만 나이대가 많은 층도 분명히 존재하겠죠. 특히나 대한민국 같은 경우 인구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어, 인구가 지금 현재, 어, 젊은 세대는 많지 않고요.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욱더, 어, 노령화, 어, 고, 고, 고령화가 지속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런 현상이다, 현상이 계속해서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우리는 누구를 중점에 두면서 제품을 만들어야 되느냐? 결국에는 나이대가 많은 사람들, 에이아이로 로봇, 이런 디지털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까지 겨냥해야 되는데 아직 그 정도로 기술이 발전하지 않았다는 거죠. 기기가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혈압 측정 등 정말 노인들에게 필요한 기능들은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냥 노래방 도우미 정도로만 사용하고 있다는 기사 내용이에요. 그래서 일부 경로당은 인공지능 로봇을 아예 사용하지 않겠다는 의사까지 내놓는 곳도 있었다고 합니다. 로봇을 활용하기 위해서 추가적인 학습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학습이 쉽습니까? 우리가, 어, 덧셈 뺄셈을 아는 사람이 곱하기 나누기를 배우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덧셈 뺄셈도 모르는 사람을 가지고 더하기 곱하기 나누기를 가르치려고 하다 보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어, 싫어하는 분위기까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런 문제가 존재했었는데요. 최근까지도 이런 문제가 해결될 만한 분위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기술의 발전 때문인데요. 바로 생성형 에이아이의 증장 때문입니다. 비전문가도 로봇 이용한 고난도 작업이 가능해진다라는 기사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은 전문가의 프로그래밍 없이도 일반 사용자가 직접 로봇을 이용, 어려운 작업을 수행할 수 있게 만들었다고 이십칠 일 밝혔습니다. 로봇의 움직임을 만들기 위한 복잡한 교육이나 학습 없이도 개발의 시간을 크게 줄여 다관절 로봇, 어, 지금 이제 매니큘레이터처럼 사람의 팔과 유사한 동작을 하는 로봇, 로봇 팔을 비전문가들도 활용할 수 있게 도와준다는 내용이에요. 현재 이런 기술을 이용해서 중소, 중견 제조업체의 생산성 향상과, 어, 산업 자동화에 큰 도움이 될 전망이라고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현재 최근에도 국가가 현재 나, 발 뻗고 나서서, 어, 지금 이제 개발하고 있는 분위기죠. 그래서 로봇의 활용도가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취, 치킨, 치킨 튀김, 어, 지금 그리고 상하차는 로봇이 할게요. 로, 두산 로보틱스가 꿈꾸는 일상의 로봇 기사 내용을 보시면 의료, 제조, 물류 등 신규 솔루션을 대거 공개했고 내년 중 자동화 셀을 구축해서 연 로봇 사천 대를 생산해서 납품하겠다고 했습니다. 아, 로봇이 로봇을 만드는 공장으로 탈바꿈할 것이고 협동 로봇 활용도 올리는 앱 플랫폼을 출시하겠다는 내용도 밝히면서 역시나, 어, 로봇에 익숙하지 않은 프로그래머 전문, 정말 전문가인 프로그래머가 아니라도 로봇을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고 있는 거죠. 좀씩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아직까지는 이, 어, 지금 이제 고령층이 이용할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스마트폰을 자주 사용하는 젊은 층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 기술만 해도 괜찮겠지만, 아, 아직까지 어, 이런 특히나 스마트폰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곤란하겠죠. 자, 그런데 이런 분위기에서 추가적인 변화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어, 지금 이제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마이크로소프트의 지피티 기반 협동 로봇을 개발한다는 내용을, 어, 지금 현재 내놓게 되면서 변화를 시작했는데요. 어, 현재 마이크로소프트와 지피티 로봇 컨트롤 개발키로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걸 보시면 최근에는 뭐 예를 들어서 뭐 다른 쉬운 프로그램을 이용한다든가 아니면 어플리케이션 플랫폼을, 어, 출시해서 이용한다든가 이런 방식에서 이제는 곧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까지 도입되기 시작하면 어디까지 가능해지냐면 로봇의 최종 정착지는 자연어의 인식입니다. 어, 최근에 이 자연어의 인식이 선진국들의 선진기업들을 중심으로 해서 나와가지고 있어요. 구글 같은 경우에도 이런 내용을 내놨는데요. 자연어로 행동할, 행동을 제어하는 로봇 에이아이 알티투가 공개되었습니다. 여기서 말한 자연어란 무슨 언어를 표현하냐면 우리가 일상생활에 사용하는 언어를 뜻합니다. 어, 지금, 어, 리콘 앵글 등 외신에 따르면 구글이 새로운 로봇용 에이아이, 어, 로보틱 스램, 어, 로봇, 어, 트랜스포머 지금 현재 알티투를 공식 블로그에 공개했는데 구글이 언어 모델을 이용해서, 어, 지금 현재 음성 등 자연어로 로봇의 행동을 제어할 수 있는 인공지능을 공개했습니다. 음성 등이죠. 음성뿐만 아니라 책자에 적혀있는, 어, 글자들도 인식해서, 어, 지금 이제 행동을 제어할 수 있는 인공지능을 만들었다는 거죠. 알티투는 시각적 언어 행동 모델이라는 새로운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시각 언어 모델, 모델과 지금 이제 트랜스포머 기반 언어 모델을 결합해서 이미지를 인식하거나 단어를 들으면 별도로 학습하지 않아도 동작을 바로 할 수 있다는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양한 우리 사람이 보통 무언가를 인식할 때 오감을 통해서 인식을 하죠. 가장 대표적으로는 시각이라든가 어, 지금 우리가 어, 보통 많이 듣는 이제 청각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행동을 인식하게 되잖아요. 그죠? 어떤 행동을 인식하고 어떤 행동을 판단하고, 아, 그리고 이 다음 행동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것들을 바로 로봇이 어, 지금 이제 스스로 할 수 있게 이 자연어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카이스트에서도 재밌는 기능을 공개했는데요. 세계 최초 인공지능 자연어 처리 기반 휴머노이드 파일럿 파일봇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쉽게 이해해서는 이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일반적으로 어, 일반적인 언어로 작성된 조종 매뉴얼을 읽고, 이런 카메라 같은 걸 통해서 읽겠죠. 어, 사람같이 행동하는 거예요. 이해하는 자연어 처리 기반 인간형 로봇, 어, 조종사 로봇을 개발했는데 미래 도전과제 지원을 기반으로 인공지능과 로보틱스 기술을 적용해서 인간형 로봇이 실제 항공기 조종석에서 착석해서 기존 항공기를 전혀 개조하지 않고 착석한 다음 조종석에 다양한 장치들을 직접 조작해 비행하는 방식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죠, 여러분들. 그죠? 대단한 방식입니다. 기존에 만들어놨던 비행기들을 버리지 않아도 되는 기술을 만든 거죠. 정말 여기서 중요한 점은 사람이 매뉴얼을 보고 이 기계를 어떻게 동작해야 되는지 학습하는 것처럼 동일하게 조종 매뉴얼을 읽고 이해하고 처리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대단한 기술입니다. 나중에 음성인식만 잘 되면 이 정도면 어떤 말이냐면 정말 사람의 말을 웬만하면 알아듣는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자연어에 대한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고 이것이 완료가 되고 나면 앞서서 보셨던 가장 큰 문제였죠. 우리 자연, 이 기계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정말 말만 할 수 있다면 어, 우리가 기계와 함께 살아갈 수 있을 만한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곧 새로운 시대가 다가오고 있음을 보-, 아실 수가 있어요. 어, 최근에는 이제 수학까지도, 수학 계산까지도 한다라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는, 어, 지금 이제 로봇 산업을 기대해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이렇게 자연어가 완성되고 나면 어떤 분야가 가장 빠르게 성장할 것이냐, 이 뉴스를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건데요. 이천이십이 년 전문 서비스 로봇 판매 전년 대비해서 사십팔 퍼센트 증가했다는 내용입니다. 지난해 전문 서비스 로봇 판매 대수가 전년 대비 사십팔 점 팔 퍼센트 증가한 십오만 팔천 대를 기록했는데요. 전문 서비스 로봇의 오 대 응용 분야는 운송 및 물류, 접객 및 안내, 의료 및 헬스, 농업 전문 청소 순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이들 중에서 전문 서비스 로봇 시장 중에 가장 높은 시장 점유율을 보인 분야는 바로 운송 및 물류 산업용 이동 로봇 솔루션입니다. 이제 이제 배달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죠. 심플하게는 우리가 배달을 로봇이 해줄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은 물류, 뭐 기업들이 보통 물류 창고를 통해서 이, 이곳저곳 이동할 수 있게 해서 생산을 위해서 이런 것들을 로봇이 해줄 수도 있겠고요. 재고 관리도 로봇이 해줄 수 있겠죠. 이런 새로운 이제 로봇 분야에서 특히나 이제 운송 물류 분야에서, 어, 서비스가 굉장히 빠르게 성장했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실생활에서도 가장 가깝게 볼 수 있을 만한 로봇이 뭐죠? 어, 지금 현재 음식을, 어, 지금 이제 대신 서빙해주는 서빙 로봇들이 우리가 그나마 최근 우리의 삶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로봇들이 더욱더 많이 성장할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운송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는 로봇들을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운송에는 어, 기업이 사용하는 기업용 운송 로봇도 있겠지만 어, 우리가 평소에 볼 수 있는 서빙 로봇들도 이런 운송 로봇에 해당하겠죠. 이런 운송 로봇 가장 대표주자, 제가 아까 봤을 때는 유진 로봇이라 설명드렸죠. 아직 저는 저평가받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로봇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 세지 않았어요. 아직 덜 올라간 편이라고 개인적으로 현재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그 어, 현재 유진로봇 같은 경우는 엘지유 플러스하고 협업을 통해서 물류 로봇 솔루션을 공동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어, 파이브지 통신망을 활용해서 로봇 운영 환경을 구축하고 유진로봇이 로봇 사업 운영 노하우를 제공하는 것이 협약의 골자였다고 합니다. 아, 유진로봇은 삼 차원 쓰리디 라이다 센서, 자율주행 등 자체 어, 로봇 기술을 보유한 업체입니다. 최대 오백 킬로그램 중량을 운반할 수 있는 자율주행 로봇 고카트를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어, 지금 이제 엘지유 플러스는 이번 협업으로 로봇 사업의 영역을 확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어요. 그래서 유진로봇이 현재 함께 협업을 하면서 주목을 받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최근에 자연어의 발전이 일어날 거라는 설명드렸죠. 음성인식뿐만 아니라 같이 빠르게 성장할 분야가 바로 카메라 분야입니다. 어, 옵트론텍, 삼성전기, 전기차업체 카메라 모듈 공급을 통해 공급 계약 체결 소식. 과거부터 삼성하고 엮인 적이 있었던 옵트론텍인데요. 카메라 모듈을 만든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카메라를 만들어서, 어, 지금 현재 로봇에 탑재가 되고 나면 그 다양한, 다양한 상품을 이제 대신할 수 있는, 어, 지금 이제 다양한 상품을 인지하고 판단하고, 어, 지금 현재 로봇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어, 지금 성장할 수 있을 만한 구조를, 어, 지금 현재 이런 카메라를 통해서 만들게 되겠죠. 카메라 기술이 굉장히 중요해질 때입니다. 그래서 옵트론텍과 관련된 기업들 주목해 보시라 설명이 드려요. 어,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항상 설명해 드리고 있는 게 뭐냐면, 어, 항상 여러분들께 종목들을 많이 추천드리기보다는 집중하라는 의미에서 반복되는 종목들을 꽤 많이 드리고 있어요. 어, 실제 뭐 새롭게 나오는 종목들이 몇몇 있을 때 항상 주목해 보시고, 어, 내가 반복된 종목들이 나왔다라고 할 때는 여러분들께서 다른 쪽에 과도하게 관심을 갖기보다는 선택과 집중을 하실 필요가 있다는 설명을 드립니다. 이래야지 지금부터 일월달, 이월달 수익 제대로 낼 수 있거든요. 놓치지 마시고 꼭 여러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집중하셔서 좋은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난 종목이 필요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자료집을 통해서 내어드리고 있으니까 요거 가져가시면 되겠죠. 어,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서 이재진의 상한가랠리, 어, 무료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제가 무료 자료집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어, 에이아이 그리고 이차전지 기업들 중에서 매출 실적이 폭발적으로 증가, 실질적인 성장할 수 있을 만한 기업들만 싸그리 모아놓은 자료집이에요. 해당 자료집은 삼성, 구글, 삼성 핸드폰은 구글 플레이스토어, 아이폰 사용하시면 앱스토어에서 우측 상단에 검색 버튼 클릭하시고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제가 무료 어플리케이션이 나오고요. 무료 어플리케이션 설치 버튼 누르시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운로드 받고 들어오시면 어떤 화면이 나오냐, 요런 화면이 나오거든요. 해당 어플리케이션 이용하시면 무료 급등 추천주, 시황글, 포착 자료, 다양한 자료들을 무료로 매일매일 업데이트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차트가 예쁜 종목들을 골라서 매일매일 내어드리고 있고요. 장시작 전 시황을 통해서 오늘 장시작 전에 해외 증시 어땠고 주요 지표들 어땠으며 어, 시장 방향성, 시장이 상승할지 하락할지, 전일자 상승 테마와 종목들은 무엇이고 오늘의 주요 뉴스와 종목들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쭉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보시면 투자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꼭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셨죠? 자, 그런데 이런 자료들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무료 아이디가 필요한데요. 무료 아이디 만드는 방법 쉽습니다. 어, 말씀드릴게요. 심지어는 핸드폰 번호 없이도 가입할 수 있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여러분께 개인정보 걱정 안 하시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 지금 해당 화면에서 급등추천주 장전시황 포착 자료를 모두 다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여러분들께서 로그인 화면을 넘어갔는데요. 왼쪽 하단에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하시고 회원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용약관 동의 내용이 나오는데요. 맨 왼쪽 상단 이용약관 동의하시고 가입하기 버튼 클릭하시면 어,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어요. 어, 가입하실 수가 있어요. 회원가입 버튼 들어가시면 이메일이 나오는데 이게 아이디입니다. 각자 사용하시는 네이버 아이디에다가 골뱅이 네이버 닷컴을 입력하시고 비밀번호 일이삼사육 일이삼사육 쉽게 설정하시고 성함은 어, 아무거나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거나 적으시면 여러분들께서 아이디 만들어지고요. 회원가입할 수 있어요. 회원가입하시고 나면 어, 로그인 창에 들어가서 각자 사용하신 네이버 아이디 적으시고 어, 지금 이제 골, 이, 비밀번호 적으신 다음에 로그인 상태 유지 꼭 클릭하신 다음에 로그인하세요. 이걸 클릭해놔야 매일매일 매일 자기 직접 로그인하지 않으셔도 되니까요. 로그인하시고 매일매일 추천 종목 올라오는 거 확인하시고 장전 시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해외 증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우리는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지 꼭 반드시 알아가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봅니다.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자료집은 급등추천주에 접속하셔서 어, 두 번째, 세 번째 공지에 있는 이천이십사 년도 두 배 급등 대장주 총정리 자료집이라고 있습니다. 위에서 두 번째, 세 번째쯤 있으니까요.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맨 아래 에이아이 로봇 이차전지 어닝 서프라이즈 자료집이 있으니까요. 해당 자료집 다운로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이 좀 더 유익한 정보를 또 다시 준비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꼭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